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로 이적한 이후 해리 케인 다음으로 최고의 콤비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파트너는 흥부 듀오의 드니 부앙가 선수인데요. 경기장 밖의 생활면에서 가장 친한 선수는 토트넘에서도 왼쪽 풀백인 벤 데이비스였던 것처럼 LAFC에서도 왼쪽 풀백 라이언 홀링스헤드 선수입니다. 오스틴 FC와의 MLS 플레이오프 1차전 경기 당시에 홀링스헤드가 상대 수비수의 자책골을 유도한 이후 콧수염 세레머니를 하자 손흥민 선수가 빠르게 함께 하면서 함께 축하하며 행복했던 모습은 지금 LAFC가 얼마나 가족적인 분위기 속에서 원팀으로 뭉쳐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심지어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까지도 권위를 버리고 사석에서 손흥민 선수의 찰칵 세레머니를 따라하면서 장난칠 정도로 지금 팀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이런 손흥민 선수 효과에 대해 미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미디어 ESPN이 특집 보도를 게재하면서 홀링스헤드와의 인터뷰를 통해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손흥민 선수의 경기장 밖에서의 모습, 단지 좋은 사람만이 아니라 팀의 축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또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는 팀 내의 큰 형이자 어른의 역할까지 하고 있다는 에피소드도 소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빅매치를 앞둔 스티브 체룬돌로 LAFC 감독이 영국과 미국 축구계를 대표하는 유튜브 채널 주요 핵심 인사들과 직접 인터뷰하는 유력 채널 맨 인 블레이저와의 단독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LAFC의 훈련장의 감독실에서 화상 미팅을 통해 장시간 진행했던 이 인터뷰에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 알려지지 않았던 이야기도 공개가 됩니다. ESPN의 기사 풀 버전 체룬돌로 감독 인터뷰 중 손흥민 선수 관련 발언의 전체 내용을 실제 영상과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SPN의 보도입니다. 손흥민 선수와 토마스 뮬러의 맞대결을 앞두고 이 두 선수의 MLS 데뷔 시즌이 꿈과 같은 이야기로 전개되고 있다. 하지만 밴쿠버와 LAFC의 이 경기에 둘 중 한 명의 꿈은 끝나게 된다라면서 ESPN의 수십 년 취재 경력을 자랑하는 미국 축구 최고의 베테랑 기자 제프 칼라일 기자가 쓴 기사 내용입니다. 전체 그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시즌 도중 영입이야말로 많은 이들이 꿈꾸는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다. 새로 합류한 선수가 팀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경기장에서의 활약으로 팀 전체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모습 말이다. 하지만 현실은 종종 다르다. 기대만큼 활약 못하는 경우도 많다. 그러나 이번 토요일 MLS컵 플레이오프 8강전에서는 이 완벽한 사례에 속하는 두 명의 선수가 맞붙는다. 바로 LAFC의 손흥민 선수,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토마스 뮬러다. 두 선수가 플레이오프 초반 단계에 만나야 한다는 사실 자체가 아쉬울 정도다. 손흥민은 합류 후 리그와 플레이오프 합산 12경기 10골 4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LAFC의 안팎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특유의 미소로 LAFC 팬들 전체를 매료시키기도 했다. 토마스 밀러 역시 9경기에서 8골 3도움을 올리는 등 거의 비슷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그렇다면 왜 손흥민과 밀러는 이렇게 잘 적응할 수 있었을까? 단순히 뛰어난 선수라는 이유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ESPN은 올 초 여러 스타들이 MLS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경기 스타일 적응 여부, 팀 밖에서의 생활 적응력, 그리고 승리에 대한 갈망 등을 핵심 요소로 꼽았던 적이 있다. 이게 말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이것이 MLS 특유의 축구 문화가 자신이 익숙한 환경과 다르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성격적인 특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밀러와 손흥민의 경우에는 이 모든 요소를 충족해낸 것이다. LAFC의 수비수 라이언 홀링스헤드는 손흥민을 처음 만난 순간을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손흥민이 티그레스와의 리그스컵 경기를 앞두고 선수단과 소개를 갖던 상견례를 갖던 때였다. 그때 홀링스헤드는 경기 준비를 위해서 웨이트를 하고 있었다. 홀링스헤드는 처음 손흥민을 마주치자 제가 쓰던 웨이트 그 기구를, 그 장비를 손흥민에게 건넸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자, 그럼 나도 이제 시작해볼까요? 라고 말하면서 웃더니 그대로 제가 하던 운동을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손흥민 선수는 그때 사복 차림이었지만 그런 태도 하나에서 손흥민 선수의 유쾌함을 바로 확인할 수 있었죠. 그는 그때의 순간을 생생하게 회상했다. 손흥민의 이런 빠른 적응에는 LAFC의 역습 기반 스타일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는 점도 컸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공격을 마무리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골을 만들 수 있는 또 한 명의 결정적인 무기가 필요하다고 봤다. 그 판단은 정확했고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의 조합은 상대팀에게는 재앙과도 같았다. 손흥민의 합류 이후 부앙가는 13골이나 넣었다. 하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손흥민의 태도였다. 홀링스헤드는 손흥민이 높은 기준을 요구하되 잘못된 점을 지적할 때에도 건설적으로 말한다고 설명했다. 손흥민 선수는 항상 먼저 개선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런데도 플레이가 다 끝나고 난 뒤에는 곧바로 다가와서 하이파이브를 하고 웃으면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었겠네 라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함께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불만을 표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팀으로서 어떻게 더 좋아질까라는 것을 생각하는 게 늘 손흥민 선수의 목표인 겁니다. 경기 중에는 플레이 이것 좀 잘해보자, 이렇게 해보면 어떠냐, 이걸 좀 이렇게 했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그리고 나서 다시 차분하게 나도 이렇게 했어야 됐겠네, 나도 이게 좀 아쉬웠네, 나도 문제가 있었다 이러면서 서로가 더 잘하기 위해, 서로가 서로를 위해 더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건설적으로 얘기하는 것이지, 너 왜 이렇게 움직였어, 이렇게 줬어야지 하고 따지고 불만을 표하고 그렇게 언쟁을 벌이는 상황이 아니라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보자고 솔루션을 제시하면서 건설적인 토론을 하는 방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단지 사람 좋게 다 받아주고 다 들어주고 자기만 맞춰주려고 손흥민 선수가 하는 게 아니라 요구도 할 건 하면서도 그 요구가 기분 나쁘게 들리지 않도록 얘기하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손흥민 선수가 경기장 밖에서 많은 LAFC 선수들의 존경심을 얻으면서 친밀감까지 유지하는 이유라는 겁니다. 손흥민이 LAFC에 잘 적응하는 데에는 물론 라커룸 안에 익숙한 얼굴들도 도움이 됐다. LAFC의 골키퍼 위고 요리스는 토트넘에서 한때 손흥민의 주장이었고 체룬돌로 감독 역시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선수로 뛰던 시절 손흥민과 여러 차례 선수 대 선수로 맞붙었던 경험이 있는 인물이다. 체룬돌로는 당시 상대 선수였던 손흥민을 두고 항상 상대의 옆구리를 찌르는 것 같이 가시처럼 불편한 막기 어려운 존재였다고 얘기했다. 늘 뛰면서 또 찌르고 귀찮게 했어요. 이 모든 요소 결국에는 하나의 결과를 향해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성공은 이미 예정된 흐름이었죠. LAFC 내부에서 손흥민을 설명할 때 등장하는 단어들은 밴쿠버가 토마스 밀러를 이야기할 때도 거의 그대로 반복된다. 완벽함을 향한 집요함, 동시에 모든 행동에 깃든 겸손함 말이다. 밴쿠버의 예스퍼 쇠렌센 감독은 토마스 밀러는 화이트캡스 속에 토마스 밀러를 원하지 않았습니다라면서 토마스 밀러가 있는 화이트캡스를 원했죠라는 말로 나의 팀이 아닌 내가 팀의 일원이 되고 싶어 했다. 합류 첫날부터 일관되게 그렇게 행동했고 그래서 선수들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미국 대표 미드필더 세바스찬 버할터는 토마스 밀러가 도착하기 전 자신에게 먼저 보낸 문자 메시지가 큰 감동을 줬다고 말했다. 토마스 밀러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함께 뛰게 되는 것을 기대한다는 말을 남겼고 그 순간부터 자신도 우리와 똑같은 선수라고 느껴졌다는 것이다. 버할터는 이렇게 말했다. 토마스 밀러는 처음부터 그냥 팀 동료 중 한 명이 되고 싶다고 했어요. 저희도 그렇게 느끼도록 만들었고요. 시간이 지나 둘이 진짜 팀 동료가 되자 대화는 축구 전술에서부터 리커버리, 삶의 방식까지 모든 주제를 오갔다. 버할터가 가장 크게 받은 인상은 이거였다. 밀러는 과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게 만들지도 않아요. 아주 단순하고 명확하게 행동합니다. 스스로에게 맞는 방식을 알고 있고 언제나 현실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며 숨지 않고 해결하려고 하죠. 그게 밀러의 성공 비결입니다. 물론 밀러는 올 여름까지 평생을 바이에른 뮌헨에서 보냈던 선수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도전이 쉬운 여정이 아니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밀러의 태도는 훌륭한 보험 역할을 했다. 밀러는 지난 화요일에 가졌던 인터뷰에서 저는 휴가를 즐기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일을 하기 위해서 왔고 계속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나라가 달라지고 리그가 달라지고 팀이 달라진다면 얼마나 걸릴지 예측할 수는 없는 것이죠. 라고 이야기했다. 이어서 그래도 제 커리어 내내 새로운 상황에 매우 빨리 적응하는 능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제 스타일도 자잘하게 조금씩 계속 바뀌어 왔죠. 라고 덧붙였다.
손흥민과 뮐러는 이전에도 총 9경기에서 맞붙었고 기록은 뮐러의 1승 2무 1패 우위다. 하지만 손흥민의 단 1승이 가장 강렬하다. 바로 2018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대한민국이 독일을 2대0으로 꺾고 디펜딩 챔피언인 독일을 대회 역사상 처음으로 조별리그에서 탈락시킨 경기였기 때문이다. 독일 분데스리가 시절 손흥민에 대한 기억을 묻자 뮐러는 그때의 손흥민을 지금과 비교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고 말했다. 당시 손흥민이 뛰었던 함부르크와 레버쿠젠의 전력이 바이에른 뮌헨과 비교할 만한 전력이 아니었다라는 점에 있어서 본인이 이긴 것이 손흥민 선수와의 비교에서 더 우위를 점하는 요인이 아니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손흥민 선수에 대해 존중을 표한 것이다. 토마스 뮐러는 이렇게 말했다. 지금은 우리 모두 아주 좋은 팀에서 뛰고 있고 손흥민 선수는 LAFC에서의 중요한 선수이고 저도 밴쿠버에서 중요한 선수입니다. 과거 손흥민 선수가 함부르크에서 뛰던 시절에는 우리 팀 바이에른 뮌헨이 거의 항상 그들을 압도했었죠. LAFC는 이번에는 그 압도당하는 역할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체룬돌로 감독은 토마스 뮐러를 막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 역시 분데스리가의 수비수로 뮐러를 만나봤기 때문입니다. 체룬돌로는 이렇게 말한다. 토마스 뮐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영리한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경기 내내 상황을 읽는 능력, 경기 흐름이 요구하는 것을 즉시 파악하는 능력 모두 탁월합니다. 체형은 조금은 길고 다소 투박해 보일 수 있지만 기술적으로는 완전한 통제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죠. 퍼스트 터치, 패스, 마무리까지 뮐러는 모든 게 최고 수준의 선수입니다. 뮐러는 실수를 하지 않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공간 감각과 타이밍, 박스 안에서의 감각은 월드 클래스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이런 점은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번 토요일 양팀의 팬들뿐만이 아니라 중립 팬들까지도 이 두 선수 손흥민과 뮐러의 뛰어난 퀄리티를 마음껏 감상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꿈같은 데뷔 시즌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선수는 단 한 명뿐이다. 과연 이 경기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 너무나 궁금한 상황인데요. 체룬돌로 감독이 밴쿠버의 경기를 앞두고 맨 인 블레이저의 진행자 허크 고메스와 가진 인터뷰에서 자신의 선수 경력, 축구 인생, 미국 축구대표팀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LAFC에서 또 어떻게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지, 밴쿠버전은 어떤지, 그 과정 속에 손흥민 선수는 어떤지에 대한 부분도 하나의 큰 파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파트, 밴쿠버전을 준비하는 내용에 대한 파트만 해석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LAFC가 손흥민 선수에게서 얻은 것은 어떤 유형인가요? 어떤 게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그는 정말 열심히 훈련하고 경쟁심이 굉장하게 강한 선수예요. 만약 손흥민 선수가 팀 훈련에서 막힌다거나 어떤 훈련을 하든지 간에 만약 힘든 시간을 보낸다면 손흥민 선수는 굉장히 불행해할 겁니다. 손흥민 선수는 팀 동료들에게 목소리를 높이고 강하게 요구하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단지 경이로운 선수인 것만이 아니라 훌륭한 리더인 거예요. 그리고 그런 점은 모든 팀이 필요로 하는 것이고 특히 우리 팀에게도 절실하게 필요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것은 단지 골과 어시스트가 늘어난 것뿐만이 아니라 리더십과 경쟁심이 우리 팀에 가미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팀이 최고의 팀 중 하나가 되기 필요했던 약간의 날카로움까지 손흥민 선수를 통해서 더해진 것이죠. 이제 우리 팀은 손흥민 선수를 더 믿고 스스로를 더 믿게 되기도 했습니다. 저에게 손흥민 선수에 대한 가장 큰 인상은 이미지로서의 손흥민 선수가 경기장 밖에서는 매우 깔끔하고 멋있고 재미있는 사람이지만 경기장 밖에서 우리가 진짜 손흥민 선수를 만난다는 겁니다. 손흥민 선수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인간적이고 또한 매우 지적이며 재치있고 모두에게 사랑받는 선수입니다. 힘든 날도 있지만 항상 밝은 날만 있는 것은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알아가고 있는 진짜 손흥민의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어요. 이것은 LAFC의 모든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이었고 저 역시 손흥민 선수를 코치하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정말 이보다 더 대단할 수 없는 감독으로서의 찬사였는데요. 이제 MLS컵 플레이오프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시죠. 밴쿠버 화이트캡스와의 빅매치입니다. 체룬돌로 감독님, 밴쿠버가 어떤 팀인지 당신도 알고 있고 그들도 당신이 어떤 팀인지 알 텐데요. 플레이오프 경기이기 때문에 뭔가 바꿀까요? 팀의 경기 방식이 바꿔질까요? 이렇게 전술적인 얘기를 합니다. 체룬돌로는 얘기했어요. Best of 3 플레이오프 1라운드 경기를 보면서 제가 좋아했던 유일한 점은 일부 감독들이 실행했던 전술적인 변화를 보는 거였어요. 그것이 그에 대해 유일한 좋은 점이죠. 일부 감독들이 사용한 전술적인 변화를 본 게 좋았는데요. 우리도 오스틴전에서 변화를 줬고 그런 변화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부 감독들은 그렇게 하지 않기로 선택했는데요. 저는 두 감독들의 선택 다 이해합니다. 3일 만에 자신을 재창조하는 것은 매우 어려우니까요. 지금은 20일이라는 시간이 있지만 노력과 감정이 최고조에 달하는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새로운 행동과 습관을 20일 만에 만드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저는 우리 양팀의 전술적인 변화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세트피스라든지 이런 미묘한 부분에서 변화를 볼 수는 있겠죠.
우리에게 추가적인 공격수나 추가적인 미드필드로 플레이를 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고 또 다른 공간에 우선순위를 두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라면서 조금 연막을 치기도 했는데요. 미묘한 변화는 있겠지만 전반적인 구조는 양팀 모두 동일할 거라고 생각한다며 큰 틀은 비슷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마침내 그 경기가 열립니다. 한국 시간으로 11월 23일 일요일 오전 11시 30분 애플 TV, 쿠팡 플레이, TV 채널로는 스포티비 프라임에서 생중계 보실 수 있습니다. 한준TV로 실시간 입중계 소통방송 함께할 수 있는 밴쿠버 대 LAFC의 빅매치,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보고 응원하고 경기 후의 분석 그리고 미국 현지의 뜨거운 반응, 생생한 진짜 영상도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